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반도체 이차전지 엇갈리는 실적 발표를 했는데 주가는 다 빠져버렸죠. 뭐 내용 점검해 드릴 거고, 자동차주는 예상치를 상회한 어떤 실적, 사실은 이제 이게 연간 기준으로 상회한 거고 사 분기는 좀 예상보다 좀 부진하긴 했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실적이 좋았다. 그리고 이제 배당을 굉장히 많이 준다라는 점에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오늘 지수를 플러스로 마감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역할을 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중국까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위안이 됐던 게 중국하고 홍콩이 빠진 거였는데 이제는 중국도 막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만 남았죠. 그러니까 우리 증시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낼지. 그다음에 이제 특징적으로는 자동차, 뭐 제약, 석유화학 이런 종목군들이 선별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우선 이제 미국 기업들 실적 중에서 우린 안 좋은 쪽을 주로 반영을 했거든요. 테슬라 실적이 나왔는데 테슬라의 이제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주당순이익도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왔죠. 특히 이게 전년 대비 매출 증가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 매출 증가율인데 코로나 이후에 가장 적은 수준으로 나왔어요. 근데 매출은 증가되긴 했잖아요. 그런데 이익은, 영업이익률은 뚝 떨어졌거든요. 가격을 싸게 팔아야 자동차가 팔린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테슬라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제 전기차 자체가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우려를 갖게 됐죠. 그래서 시간외에서 주가가 이백 달러 깨지고 내려가면서 우리나라 이차전지주들을 초반에 좀 약세로 몰아갖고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지수가 약한데 영향을 줬습니다. 마감하고 아이비엠은 실적 잘 나왔고 주가가 플러스 팔 퍼센트나 났는데, 어, 우리는 이차전지 쪽에 조금 더 또 아이비엠보다는 이제 이차전지가 우리나라 증시 이제 투자들의 관심을 더 간, 많이 갖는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이차전지가 좀 시장을 누르는데 역할을 좀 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국채금리인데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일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오늘 새벽에 미국의 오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참여도 적었고 그리고 금리도 저번 발행했을 때보다 높게 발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미국 국채금리 계속 올라가려나? 뭐 사주는 사람 없으니까 올라가는 금리 이자를 많이 줘야지 누가 사주는 구도가 되니까. 근데 저는 이제 사 점 이 퍼센트를 일단 사 점 이 퍼센트 전후 그 정도를 지금 최대 피크로 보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 부근 또 금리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신흥시장 쪽은 좀 부담이 되죠. 이런 점이 시장을 좀 불안정하게 만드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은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실적이 나왔는데 사 분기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은 이제 흑자가 났거든요. 삼천오백억 정도. 당초 예상했던 거는 이제 컨센 자체가 한 적자 천억 정도였다가 최근에 이제 잡히기 시작한 게 천억 원 전후에 흑자가 났을 것이다 라고 봤는데 삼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흑자를 냈죠. 그다음에 매출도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게 성과를 냈고, 그럼 주가는 왜 빠졌냐? 작년도에 하이닉스가 구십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이미 반영이 된 거고 이걸로 확인 끝. 그래서 나는 팔아야겠다. 이런 매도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몇 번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실적 발표 날짜에 맞춘 매도, 기계적인 날짜 맞춘 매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매도가 나오면서 밀린 게 있고, 다음에 이제 오늘 또 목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위클리하고 또 겹친 것도 아마 하이닉스 주가가 이제 못 올라가는데 영향을 좀 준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일단 재료 노출로 보면서 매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하이닉스가 서프라이즈한 실적을 내면서 실적 전망치를 상향 조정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후에는 좀 우호적인 재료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아 실적이 나왔는데 사 분기만 놓고 보면 뭐 예상했던 것보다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애매하지만, 근데 연간으로 오면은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온 데다가, 어, 배당도 화끈하게 배당한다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이제 나왔잖아요. 오천육백억, 오천육백 원인가요? 이렇게 현대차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배당을 좀 크게 하면서 주가가 이제 강세를 보였죠. 그래서 뭐 전차 군단의 숫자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당장은 뭐 수급적인 요인이라든가 시장 환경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어, 이후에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연간 실적 추정치를 더 이상 하향 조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는 이미 연초에 조정을 받아서, 어, 가격 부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덜어낸 거라서 전차 군단의 어떤 이번 실적은 증시에는 이제 좀 긍정적인 어떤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누적은 됐다. 이 정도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오늘 기관들이 매수를 했죠. 어, 외국인들이 선물을 사고 기관들이 현물을 사는 그런 구도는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코스다, 코스피는 어쨌든 플러스가 났죠. 근데 이제 종목으로 보면, 어, 삼성전자를 육백억을 샀습니다. 근데 하이닉스를 천사백억을 팔았어요. 예, 날짜 맞춤 매도가 있었던 게 아닌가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주 외국인들이 팔았죠. 그러니까 테슬라 여파로 해석이 되는데 어쨌든 이차전지주들을 대부분 좀 팔았고, 어, 매수 쪽에는 물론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 있지만 최근에 포스코 쪽 매수가 좀 있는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어떤 매수가 있고, 다음에 이제 현대차, 기아, 그러니까 자동차주 쭉 들어갔다가 최근에 오락가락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가 저는 이제 빌드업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뭐 이렇게 빌드업 돼 있는 종목군들이 자동차하고 금융이 좀 그런 끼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지금 그런 반응이 나왔고, 기관은 뭐 현대차, 기아, 저 아래 보면 모비스까지 다 이런 쪽의 종목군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뭐 금융주 오늘도 부분적으로 좀 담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이제 매도 쪽은 뭐 기관이 오늘 매수한 날이라서 매도 쪽에 대규모로 매도로 집계돼 있는 종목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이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매도로 가 있는 게 좀 특징적인 모습이었죠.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신성델타테크, 제주반도체, 그러니까 급등한 종목군들, 뭐 엔캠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좀 크게 올랐던 종목군들을 좀 정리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그러니까 반도체주가 되게 많았어요. 이게 에이치피에스피, 주성엔지니어링, 그러니까 반도체, 범반도체로 구-, 구분이 되는, 예를 들어서 뭐 고영, 유진테크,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이런 종목군들을 좀 많이 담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도 반도체 종목군들을 좀 골라 담았다. 그러니까 이제 하이닉스 실적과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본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기관도 좀 비슷한데, 기관은 이제 이차전지는 매도 쪽이 있는데 그렇다고 또 대량 매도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차전지는 좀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인데 순매수 상단에 별로 종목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항상 꼭 담겨 있었는데 지금 안 보이죠. 저 아래로 내려가 있는 상태고, 근데 이제 매수한 종목들을 보면 역시 여기도 반도체 주들을 많이 포진해 있는 게 좀 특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기관 외국인들 오늘 뭐 주가는 별 볼일 없었지만 그쪽 종목들을 좀 담아낸 게 좀, 물론 이제 선별적으로 매도 쪽에도 있었으니까 선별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담아낸 게 오늘장의 좀 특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좀 요약을 해보면 테슬라가 이제 오늘 우리 증시 발목 잡은 것 중에 하나는 테슬라 실적이었잖아요. 근데 요게 이제 실적 노출이 다 되면서 오히려 이제 바닥으로 보는 투자자들이 등장을 할 거냐, 이것도 관전 포인트예요. 왜냐면 너무 나쁜 쪽으로만 몰아가면 그거를 또 반전시키는, 또 공매도 쳤던 쪽에서 이제 청산을 하면서 들어오는 쪽이 미국에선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오늘 내일 중에서 이제 바닥을 치고 돌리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될지, 아니면 지하실로 파고 내려가게 될지, 어, 시황상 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미국 국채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 십 년물 사 점 이 퍼센트에 근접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금리가 뭐 뚝 떨어질 이유는 약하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 정도는 심어줘야 이제 투자자들이 좀 안심할 수 있거든요. 이런 구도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제 어닝 쇼크 행진이 일단 마무리가 됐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 외 이제 일부 이차전지주들, 근데 하이닉스, 현대차, 뭐 등등의 어떤 종목군들이 어닝 쇼크 행진을 마무리시켜줬거든요. 그래서 실적 추정치 하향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외국인들이 선물을 사주면, 어, 반도체 또는 이차전지 중에 하나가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 시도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어느 쪽에서 지금 반응이 나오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뭐 자동차가 특징주인데 뭐 그거 이외에는 뭐 이렇게 딱히 코멘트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어저께 뭐 오늘 아침에 모닝 브리핑에서 제가 조금 안 좋은 쪽, 보수적인 투자자들의 시장 전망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좀 너무 그쪽으로만 말씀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반대. 예, 톰리는 대표적으로 작년 증시를 잘 맞춘 사람으로 평가가 되죠. 예, 증시 종가까지 거의 비슷하게 맞춘 사람으로 해서 어, 좀 많이 유명한데, 이 사람이 이제 올해 초에는 일월은 좀 증시가 고전할 것 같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하반기에 강해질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뭐 인터뷰에서 좀 새로운 버전이 나왔는데, 증시가 추가로 올라갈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 그러면서 연준의 정책이 비둘기적으로 전환할 거고, 금리가 내려가 있고 내려가질 것 같고 더, 그리고 주택시장 위험, 그러니까 주택 금융 이제 담보대출 금리가 빠졌거든요, 미국에서. 예, 그래서 이제 주택 시장이 붕괴가 되면서 또 그런 어떤 부담이 좀 완화가 됐고, 기업들이 향후에 지출을 증가할 것 같고, 유동성이 유입될 거다. 유동성 유입은 뭐냐면 그 지난 일 년 동안에 증시에서의 자금 이탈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게 다시 유입이 될 거다. 그래서 머니마켓에 어마어마한 돈이 쌓여 있는데 그게 증시로 들어오면서 끌어올릴 것 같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또 갖다 붙여서 이제 보면 그 미국 대통령 임기에서 선거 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증시가 올라간 경우에는 그 다음에도 상승폭은 절반 이하로 줄긴 하지만 어쨌든 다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도 증시가 기회는 줄 것 같다. 근데 제가 아침에도 그 말씀드리고 조금 전에도 제가 어떤 분이 이제 좀 시장 얘기 와서 뭐 기자분이 시장 물어보고 하시길래 제가 이제 그거 코멘트 쭉 하면서 비슷한 얘기 했는데, 미국은 지금 증시가 강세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 시장은 강세장이 아니거든요. 엄밀하게 보면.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 이십 위권까지가 미증시 다 끌어올려서 오바로 더 끌어올렸고, 나머지 사백팔십 개에 해당되는 종목군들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이 증시가 좋은 게 아니라 종목이 강한 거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올해 증시의 특징이라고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좋다 나쁘다 이거를 지금 볼 필요는 없고, 어느 업종이 강할 거냐 여기에 이제 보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것 같다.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 기관의 어떤 수급 동향을 좀 보면서 그런 종목 쪽으로 좀 접근하는 게 뭐 지수가 올라간다 내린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이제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종목의 수급 변화는 제가 매일 데일리로 점검해드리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는 뭐 근데 제가 하여튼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에이치티에스로 방송을 하는 날도 한 번은 올 것 같긴 한데 뭐 그때 되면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일단은 좀 상황이 그러니 이제 업종 변화에 더 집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